남들은 일하다가 더우면 앉아가지고 중참도 먹고 뭐 농담도 하는데 이 새댁은 계속해서 꾸준하게 일을 하죠. 그때 그 밭의 주인이었던 보아스라는 주인이 땅이 많은데 우연하게 그때 그 밭에 와요. 와서 일하는 거 잘 보다가 보니까 저 밭에서 다 쉬고 있는데 한 여인이 허리가 끊어지듯이 열심히 일해요. 그래서 물어봅니다. 저 사람 처음 보는데 누구지? 보니까 예, 그 보아스 도련님 그 집안 중에 엘리멜렉 집안 있잖아요. 어, 우리 집안 형님이지 왜? 그 형님이 그 엘리멜렉이 십 년 전에 모압 갔다가 최근에 쫄딱 망해서 나오미 사모님하고 저 사람은 둘째 며느리인데 둘이만 돌아왔는데 먹고 살 길이 없어가지고 저렇게 혼자 와서 떨어진 이삭을 줍고 있습니다. 이 말 들었는데 보아스가 마음이 좀 짠한 거예요. 그래서 일꾼이 부탁합니다. 그러면 일하다가 일부러 뒤에 저, 저 여인 따라오면 좀 많이 흘려라. 흘리고 또 갈 때 좀 챙겨주고 그렇게 해라. 절대로 편하게 하지 말고, 편하게 하면 마음 상하니까 모른 척하고 많이 흘리라. 그렇게 말합니다. 요즘 말로 하면 보아스는 교회 오빠입니다. 교회 오빠. 엄친아. 좋은 대학 나오고 잘생겼고 성품 좋고 목소리도 안녕하십니까 뭐 이렇고 다 잘해요. 예의 바르고 또 부자고 재산 많고. 보아스가 얼마나 밭이 많아요. 얼마나 바빠요. 그런데 그 많은 밭 중에 하필이면 그날 룻이 일하러 간 그날 그 시간에 하필이면 그 밭에 갔어요. 룻기에는 이 기록하면서 우연하게라고 기록됩니다. 우리 볼 때는 참 우연하게, 다른 말로 재수 좋게 간 거예요. 아다리가 잘 됐다 그럽니다. 그런데 주님 볼 때는 뭡니까? 정확한 시간에 정확한 장소에 주님의 궤간에 딱 들어가는 거죠.